자, 오공주차트룸 8월 15일 광복절 오전 아침입니다. 자, 태극기 다 다셨나요? 네, 애국심 있어야죠, 애국심. <laughs> 자, 편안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네, 휴일을 잘 보내실 것 같습니다. 왜냐? 시장이 안 좋았으니까 그냥 경건해야죠. 예, 차분하게, 에이, 시간 걸리겠네 이러면서. 자, 이럴 때는, 자, 뭐 당장 화요일부터 수요일부터 급반등이 나오고 이러는 거 없습니다. 예, 희망을 깨세요. 꿈을 깨세요. 자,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뭐 2주 동안 내려왔죠. 그러면 바로 2주 동안이면 다 올라간다. 이것도 아닙니다. 내려오는 게 열흘 걸리면 올라가는 거, 제자리로 올라오는 거, 물론 뭐 하루 이틀 만에 올라갈 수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내려온 거보다 올라가는데 시간이 더 걸려요. <laughs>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수도 그렇고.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이럴 때 막 내려올 때 덜 내려오고 남들 10% 20% 다 내려갈 때 5% 정도만 내려오고 또는 보합에서 버티는 거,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서 얘는 왜 안 내려올까? 예, 그런 걸 보면서 공부하는 겁니다. 거래량이 별로 없으니까 내려올 이유도 별로 없구나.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고 거래량 없으면 안 올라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떤 종목들이 이런 데서 활발하게 또 움직이는지 그런 것도 보시면 돼요. 이런 것처럼. 네. 자, 이럴 때는 낚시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으로, 예, 종목 어떤 게 좀 괜찮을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되겠습니다. 이 종목들을 꼭 사라 마라 이런 게 아니라 저도 지금 뭐 쉬면서 제가 몸이 안 좋고 집에서 많이 저도 할 일 없으니까 차트 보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저도 계속 돌려보다가 몇 개 생각난 것들 이거 공부해 볼까? 이런 것들 지금 뭐 찾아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간 단계, 이제 아까 앞에는 영상은 매일 답메일을 보내드린 거지만 저도 지금 공부하는 거 한번 같이 봐보시죠. 이겁니다. 같이 문제 풀어보시죠. <laughs> 자, 엔지캠 생명과학이라는 회사, 원료의약품, 바이오잖아요. 바이오 회사들 요즘에 좀 움직이죠? 네, 그 코로나 이 돌파 변이 그 백신 만드는 회사들, 또 임상 이제 뭐 마무리된 회사들 그런데 얘네들 지금 저점입니다. 저점. 최저 여기 저점. 저점에서 이제 다시 반등하고 올라오려고 하고 있어요. 95,000원. 예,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완만하게 자리를 잡는 거 아닌가. 그러면 왜 여기 85,000원에서 안 사요? 뭐 이럴 텐데 그런 거는 다 초보죠. 더 초보죠. 여러분들보다. 언제까지 내려갈 줄 알고 여기서 삽니까? 반등이 올 때 사는 거죠. 자, 엔지캠 생명과학은 롯데가 바이오 사업 진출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쭉 올라왔다가 네, 뭐 검토한다 이러니까 <laughs> 내려와서 바닥을 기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뭐 하려나? <laughs> 네, 라는 의심이 가능합니다. 기관들이 슬슬 만 주식 들어옵니다. 이거 9만원, 10만원짜리 종목이에요. 자, 안전하게 기다릴 분은 뭐 10만원 정도의 이제 그 거래가 많이 들어오는 때를 타이밍을 기다리면 되고, 또 여기 보면은 최근에 92,000원 정도, 여기서부터 지금 95,000원 정도가 시험 범위 딱 보여주잖아요. 예, 요런 거 한번 낚시해볼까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또 유나이티드 제약. 야, 얘네들은 지겹죠. 얘네들은요, 호재 되게 많아요. 예, 뭐 흡입형, 경구형 뭐 이런 거 있어요. 예, 람다 변이에 뭐 얘네들 뭐 여기 있잖아요. 흡입형 백신 예방제 치료제 출시 분주한 제약사들. 얘네는 웬만큼 거의 다 만들었다고 저는 이 뉴스 나온 걸로 저도 듣고 있는데, 희한하게 얘네들은 거래가 나오다가 멈춰. 자, 멈추는 가격들 보세요. 다 6만원은 안 넘으려고 그래. 근데 하락한 그 저점을 보세요. 요때 빼고 그 뉴스가 이슈가 되면서 올라올 때, 자, 저점 5만원, 52,000원, 또 올라가다가 여기 54,000원, 6,000원, 52,000원 또 이러죠. 그러니까 요 부근 지금 52,800원이죠. 그러니까 51,000원 정도만 이탈 안 하면 이거는 언제든지 시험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구간 아닐까. 얘네 뭐 매집하는 거 아닐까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지금 좋은 호재 갖고 남들은 그냥 일상인데도 10몇 퍼센트 가는데 얘네는 안 가요. 안 올려. 뭐 하는 애들인지 안 올립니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해요. 그리고 외국인들도 계속 들락날락하고 있고 꾸준히 모으는 것 같아요. 기관들도 들어오고 막 그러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잘 보고, 그 다음에 좀 지저분한 거, 난세 잡주들의 그 급등이 나온다고 했는데 얘는 뭐 잡주라고 제가 하진 않겠습니다만, 자, 바닥에서 확 올라와서 간만에 첫 거래 나오고 유진로봇이에요. 네, 올라오고 이런 시장에서도 지네 요 몸통에서 슬슬, 네, 조정하고 거래 없어요. 그냥 이평선 맞추는 거죠. 이런 건 작업이죠, 작업. 그리고 금요일날 이렇게 또 살짝 올라왔다 내려왔어요. 뭐 요 범위 내에서만 지금 놀잖아요. 뭐 먹고 나간 게 별로 없어요. 네. 자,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계속 이제 요 3,900원 이탈 안 하면 3,900원에서 요 4,200원 사이가 되겠죠. 시험 공부 기간. <laughs> 요 구간에서, 네, 기간, 구간. 네, 여기서 공부해도 되지 않을까. 낚시 한번 해보면 어떨까. 네. 그리고 만약에 이게 월척을 기대하고 갔는데 아니다, 여기를 이탈한다. 에이, 피라미드 안 되네. 버리면 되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서암기계공업이라는 회사. 자, 요거 이때 크게 거래 나왔죠? 얘네가 그 철도 관련주예요. 철도. 자, 대주주가 이렇게 60몇 퍼센트 갖고 있어요. 이야, 서암기계. 얘는 화천? 뭐 그쪽이잖아요. 화천기계. 그러니까 400몇만 주가, 400만 주 정도가 유동인데 이때 3배 터지고 잠잠하다가 저점 잡고 지금 다시 올라가다 조정하는, 조정이 아니라 밀린 거죠. 밀렸는데 끌어올렸어요. 금요일날. 그렇게 급락을 하는데 왜 그러지? 누군가가 이거는 들고 있다는 얘기죠. 아, 이거 안 돼. 예, 우리 계획에 어긋나. 예, 그런 거잖아요. 자, 요 몸통부터 여기 6,800원 요 사이 있죠? 요 사이가 시험 공부 기간이네요. 누가 봐도 낚시하고 물놀이 하는 기간. <laughs> 자, 서암기계공업. 예, 시총도 작아요. 아우, 이쁘네요. 자, 그리고 자, 이런 거 봐야죠. 이제 삼성전자. 이야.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 이렇게 떨어지니까 자, 1월 달에 사신 분들 <laughs> 물타기 해야 되나 뭐 이러는데 솔직히 말해보세요. 1월 달에 사신 분들, 이 9만원 위에서 사신 분들 요렇게 5%만 떨어져도 다 물타기 했죠. 물타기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자, 9만원에 사셨던 분이 삼성전자 뭐 100주를 들고 있었다. 근데 계속 기다리다가 이제 지금까지 왔다. 이럴 때는 물을 타도 돼요, 솔직히. 근데 5%만 떨어져도 물 타는 그런, 갈증에 <laughs> 목마른 분들, 아이고 목이 타 목이 타 한 분들은 뭐 이걸 왜 물을 타요? 물론 돈이 많으면 그냥 사 모은다는 생각으로 가세요. 대신 이거 바로 12만원 가는 건 힘들어요. 점점 힘들어졌어요. 왜냐? 7만원짜리가 12만원, 이 400조짜리가 12만원을 가려면 몇 개월 걸립니다. 쭉쭉. 자, 그나마 빨리 간 게 이 정도예요. 여기 6만원에서 9만원, 50% 오른 게 그나마 이 조정기간을 거쳐서, 자, 3개월 거쳐서 3개월 동안 오른 거예요. 이건 되게 예외적인 겁니다. 이렇게 좋게, 생각을 하더라도 여기서 12만원 가려면 최소한 6개월, 그것도 당장 시작한다는 전제하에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유를 갖고 봐야 돼요. 삼성전자 만약에 9만원대 사셨는데 지금 아, 이거 싸지는 것 같은데 한번 볼까 하는 분들은 뭐 물론 공부하셔도 돼요, 여기. 근데 저라면 이왕이면 72,000원까지도 낚시하지 않을까. 여기까지 기다렸는데, 이 마이너스를 여기까지 견뎠는데 난 더 기다려야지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삼성전자 이것도 이제 슬슬 낚시 범위. 또 예를 들어서 지금 정은이네 여정이네가 지금 떼를 쓰잖아요. 미사일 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 아침 지금 74,000원이죠.
뭐 미친 척이라 표현은 좀 그렇지만, 예, 71,000원에다 대놓고 한번 있어 보세요. 그래도 되잖아요. 그러면 확 눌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예, 그게 나오죠. 요즘 뭐 솔직히 미사일 쏜다고, 예, 개미들만 던지지 <laughs> 오히려 밑에서 싸게 살려고 받쳐놓은 사람들 많아요. <laughs> 아직 우리 지금 하락이 이렇게 막 진행되고 있는데 이 하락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네, 너무 서둘러서 하지 마세요. 그리고 야, 금요일날 하다 못해, 예, 얼마나 할 게 없었으면 하이닉스 찌라시가 돌았어요. 찌라시. <laughs> 하이닉스 10만원 아래에서 사 모아서 2%라도 벌자 뭐 이런 어떤 애들이. 네, 하이닉스는 그러니까 요 98,900원 여기 저점이죠. 그러니까 99,000원에서 10만원이죠. 10만원. 그러니까 10만원까지가 낚시 구간이라는 얘기가 될 것 같아요. <laughs> 야, 세상에 참 살다 살다 대형주를 낚시하는, 예, 이런 세상이 올까 이런 생각하는 분들 계시죠? 네, 작년엔 더 했습니다. 코로나 땐. 자, 코로나 때 보세요. 코로나 때 어디 갔지? 2020년 4월. 이거 보세요. 9만원 이때도 10만원짜리가, 예, 30% 40% 빠졌잖아요. 지금은 이렇게 올 만한 게 아직은 없습니다. 예, 노출된 악재는 없어요. 이거는 그냥 외국 애들이 우리나라 시장, 예, 길들이게 하는 건지, 예, 후려치고 있는 거지만 어쨌든, 예, 여기 시험 범위 이 저점을 넘어가면 절대 보면 안 되는 겁니다. 이제 아셨죠? 예, 예, 미련하고 무모하게 사는 거 아닙니다. 예, 그냥 여기서, 예, 시험 범위 해서 공부해보고 10만원이면 10만 5천원, 그러니까 5% 먹고 나오고, 그러니까 하이닉스 삼성으로 단타 칠 수 있는 구간이라는 얘기예요. 이거 지금 매력 없습니다. 이거 미리 뭐 사놨다가 뭐 5년, 3년 뭐 이렇게 걸릴 수도 있는 건데, 여러분들의 성격이 3년은 무슨 3년이에요. 3개월도 못 버티시잖아요. 어떤 분은 3일도 못 버티시는데. <laughs> 그렇죠. 자, 대신 이런 종목들을 낚시해서 살짝, 예, 살짝 티 안 나게 먹튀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닐까, 이런 의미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 또 삼성 하이닉스를 길게 보시는 분들은 제 말씀을 잘 이해해서 천천히 여유 있게 진입하시라는 겁니다. 만약에 공부를 하신다면. 그렇죠. 여유를 가질 종목이지 이거는 단기적으로 급하게 할 종목이 아니에요. 예. 그리고 KGETS. 전 요거 되게 유망하게 봐요. 저도 단타 좋아하지만, 예, 우량하게 쭉쭉 가는 이런 종목 좋아해요. 얘네들 이렇게 지금 봤을 때 이렇게 빨리 오른 것 같죠? 이게 아닙니다. 주식은 그 전에, 예, 중간 이 조정 구간, 중간이라고 이걸 해야 되나? 이런 조정 구간이 다 있어요. <laughs> 예. 자, 요거 한번 1년은, 1년? 그러니까 올해로만 볼게요. 자, 조정을 이만큼 거쳐서 온 거잖아요.
이 결실을 지금 맺은 거죠. 그럼 이 결실 맺고 차익 실현하고 이제 저점하고 이게 조정을 하고 있죠. 이렇게. 자, 이 조정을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은 오래 걸리는 거고, 여기를 지지, 이렇게 지지를 하면서 요 고점 요 부분 있죠. 여기를 돌파를 하는 순간이 와야 되는 거죠. 네, 요거 뭐 매각 이슈도 있고 실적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맞죠? 실적 좋고, 네, 외국인도 들락날락하고 영업이 아유 아주 좋잖아요. 실적 좋은데 왜 빨리 안 가요? 이러죠? 대부분 그러죠. 여러분들 지금의 실적, 이렇게 실적이 여기 나왔잖아요. 지금 여기에. 예? 실적이 좋을 것이라는 이 기대감 있죠. 이 기대감. 이 기대감으로 여기서부터 모아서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여러분들은 실적이 나오면 바로 상한가 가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조정 구간에서 갑자기 실적이 발표된다. 그럼 바로 가요. 근데 그게 아니라 실적이 안 나오는데 조정 거치고 나서 물량을 누군가 모은 것 같은데 계속 야금야금 올라온다? 어어 하더니 급등을 한 것 같아. 그리고 나서 실적이 좋다고 계속 나오고 뉴스 나온다? 이거는 네, 아닙니다. 이 기대감으로 여기까지 올라왔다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말고 3분기, 4분기 실적이 어떻게 전망되는지를 찾아보시는 거예요. 뭐 회사 IR팀에 전화해서 물어봐도 되고 신문기사 참조해도 되고. 그래서 실적이 지금보다 더 좋아진다면 조정이 언젠가는 끝나고 이 저점을 지지하겠죠. 그리고 나서 지금보다 주가가 레벨업, 요 27,000원 부근을 돌파하면 30,000원까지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가는 겁니다. 지금 실적 나왔는데 왜 안 가요? 네, 그거는 이미 올랐으니까. <laughs> 내 주가가 이전에 6개월, 1년 전에 어떤 가격에 있었는지를 보세요. 자, 5,000원이 5배 올랐잖아요. 이 기대감, 지금의 발표되는 이 기대감을 이때 당시에 앞으로 실적이 좋게 나올 것이다 라는 거를 믿고 사신 분들이 지금 혜택을 받는 겁니다. 아셨죠? 네. 마찬가지로 KG 케미칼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제가 아는 훌륭하신 사장님, 제 예전에 <laughs> 알던 사장님이 요거를 미리미리 사시더라고요. 그분은 공부했어요. 이 종목은 야 이거 앞으로 좋을 거대. 그래서 저는 솔직히 단기 매매를 좋아하니까 에이 이거 별론데 6개월 1년을 버티시겠어요 사장님이 이랬는데 그분은 버티셨어요. 네, 이런 분들이 이런 실적 4만원, 네, 2만원 사서 2배 이 혜택을, 이 효과를, 수혜를 받는 겁니다. 그럴 자격이 있는 분들이에요. 자, 그런데 이게 좋다는 얘기를 다 듣고 누구나 개나 소나 다 아는데 다 듣고 이때 남들 제가 아는 사장님이 수익 실현한 이 타이밍에 실적 좋다는 얘기 듣고 이때 사신 분들이 분명히 계셔요. 네, 그리고 왜 내려가냐? 네, 차익 실현이죠. 그리고 올라가니까 여기서 또 물 타고 막 이러는데 이건 또 네, 수익 실현, 여기 단기로 하는 사람들인 거죠. 자, 물론 보세요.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점 잡죠. 이 저점, 이 부분을 유지를 하고 횡보를 하겠죠. 그리고 밑에를 깨면은 하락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이걸 안 깨고 여기를 횡보를 하고 간다면 이전에 이 고점 45,000원을 돌파하는 순간 주가는 더 위로 가겠죠. 이렇게 오래 봐야 돼요. 요 부분 안 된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요 부분에서 만약에 이걸 사신 분들이라면 시간이 걸려요. 아, 여기 아니죠. 여기죠. 잠깐만요. 여기 올랐을 때 요 부분 있죠? 여기서부터 사신 분들은 이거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다. 뭐 주식은 확실한 건 없으니까. <laughs> 네. 갑자기 뭐 인수합병 돼서 날아갈 수도 있는데 그건 제가 신이 아닌 이상 못 맞추죠. <laughs> 자, 어쨌든 이 제가 말씀드린 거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튼튼하고 탄탄한 회사들은 실적들 미리 실적을 기대하고 올라오는 겁니다. 아셨죠? 자, 또 낚시할 만한 종목 아시아나 항공입니다. 아시아나 항공. 요 뭐죠? 문제 하나 생겨갖고 정지됐다가 풀리니까 갑자기 올렸다가 죽였죠. 그리고 요 밑에서 십자가 탁 하고 그만 내려 이 자식들 이라고 다시 올리는데 지금 주가가 계속 제자리 머물고 있죠. 지루하죠, 여러분들. 이런 거 지루하는 분들은 대부분 개미예요. <laughs> 네, 안 오른다 그래서. 자, 안 오르는데 요 구간에서 잘 보세요. 안 오르는데 왜 기관은 이런 짓을 하고 있을까? 네, 사고 있잖아요. 계속 사요. 예, 제가 얼마 전에도 얘기 드렸죠. 요거. 자, 요거 19,000원 정도 요때 요거를 돌파하는 순간 거래가 이만큼 다시 나온다면 22,000원까지도 가지 않을까, 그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항공사들 지금 뭐 나쁠 거 이제 없잖아요. 다 실적 안 좋았기 때문에 뭐 유증하고 감자하고 막 그러고 있잖아요. 다 소화됐을 겁니다. 악재는 이미 다 반영이 된 거고 앞으로를 봐야죠, 얘네들도. 자, 아시아나 항공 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돈이 좀 있다면. 자, 그리고 YG1입니다. YG1. 자, YG1 뭐 하는 회사냐요? IT 어쩌고저쩌고 자동차 선박기기 항공 제작에 쓰는 절삭공구. 어우, 이거 뭐 좋은 회사인가 봐요. <laughs> 양지원, 아, 옛날에. 네. 자, 이거 1년 한번 볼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올라와서 이렇게 오랜 기간이 필요할 수 있다 그랬죠. KG하고 뭐 KG ETS 말씀드릴 때 얘네들은 지금 이 기간이 오래 걸리고 있고 이 기간을 지금 거의 돌파할까 하는데 시장 영향을 받아서 그냥 야금야금 제자리만 머물고 있어요. 자, 요런 것들 한번 보셔도 돼요. 기관들, 외국인들 들락날락 하면서 실적은 뭐 어떤지, 네, 뭐 했네. 최대주주 변경, 아, 정정. 네. 어쨌든 요런 게 이제 여기 돌파한다 그러면 되겠죠. 요것도 요 구간에서 낚시해도 되겠죠. 네. 자, 낚시 구간이 되게 좋잖아요. 손절 다 감안하면 되고. 자, 그리고 MS 오토텍을 좀 보는 이유는 그겁니다. 자, 명신산업. 얼마 전에 제가 명신산업, 명신? 맞나요? 명신산업. 기관들이 막 사고 있다 그랬잖아요. 이거. 기관들이.
기관들이 막 사서 어어 하더니 벌써 3만 얼마에서 한 15% 정도 올라가 버렸습니다. 이런 거 쫓아가기 되게 애매하죠. 그런데 이 명신산업을 잘 보면요. 시총이 2조인가요? 그렇죠. 2조 됐죠. 2조 됐는데 대주주가 MS오토텍 32% 갖고 있어요. 자, 2조라고 치고 30%라고 치면 6천억의 이 지분 평가액을 갖고 있죠. 근데 MS 말고 명신이 먼저 가잖아요. 자, 근데 MS로 가니까 따라가려고 바닥에서 움직이고 있네요. 그쵸? 아주 싸잖아요. 이거 기업 공부 한번 해보세요. 얘네들 왜 이 주가에 있지? 할 정도로 누군가가 눌러놓은 것 같아요. 이 나쁜 놈들. 네. <laughs> 얘네들을 한번 잘 보세요. MS오토텍. 얘네들 뭐 실적도 나쁜 게 아니고, 자, 한번 실적 볼까요? 보세요. 매출 115%, 영업이익 50몇, 당기순 손실은 감소. 현대기아차에 뭐 이런 거에 납품되는 한계에서 이제 외국, 뭐죠, 전기차 업체, 뭐 이런 데 되잖아요. 테슬라 관련 뭐 이렇게 돼 있고. <laughs> 네. 자, 어쨌든 요거 잘 보세요. 실적도 나쁘지 않게 잘 나왔어요. <laughs> 그리고 지금 시총이 여기 얼마예요? 2천억이죠. 근데 이거에 거의 3배 가까운, 예, 돈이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명신걸로. 참 왜 이렇게 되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이 주가 관련 애들이 없나? <laughs> 요거 한번 낚시 해볼만 해요. 저도 제가 로또 되면, 전 이거 로또 되면은 한 20%는 넣어볼 만한 그런 값어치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은 그렇게 보여져요. 지금 기준에서. <laughs> 네. 자, 그리고 테크윙. 요럴 때 싸질 때 사는 거죠. 네. 테크윙. 신고가 요거 올려놓고 못 가다가 지금 시장 영향받아서 이러고 있는데, 자, 이탈하자마자 누군가 끌어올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26,000원, 28,000원 요 사이가 낚시 구간 아닐까. 테크윙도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렌텍. 야, 요거는 낚시 구간을 좀 설정하기는 어렵지만 낚시 구간은 딱 요거 8,120원, 8,150원 요 사이 아래죠. 그러니까 그 아래고 거래가 이미 들어와서 살살, 예, 시세 나오면서 지금 조정해요. 십자가 나왔잖아요. 요 아래로 조정을 할지 얍실하게, 아니면 남자답게 강력하게 위에서 놀다가 그냥 쏴버릴지. 예, 여기 쏘면은 10,000원 근처까지는 한 방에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모아온 뭔가의 흔적이 아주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렌텍 2차전지 배터리팩 쪽하고 관계 있고, 삼성 SDI. 자, 삼성 SDI 지금 공장 만들려고 하고 있다. 지으려고 하죠. 미국에. 마침 제드래곤, <laughs> 네, 나오셨죠?
요즘 제드래곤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재용 부회장. <laughs> 나오셨으니 뭔가 좀 심기일전 하셔갖고 뭐 본인 회사시긴 하지만 우리 이 전체적인 경기를 좀 이끌어주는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 형식적으로라도 그런 이미지가 필요하지 않아요? 예. <laughs> 그 관련돼서 삼성이나 삼성전자나 삼성 SDI 이런 쪽들이 조금 움직임이 나올 거고, 뭐 삼성물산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어쨌든 이랜텍이 그 관련돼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수급이 슬슬 들어온 흔적도 있고요. 이랜텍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얘도 삼성 수혜를 받는 애. KMH 하이텍. 얘네들 가짜 음봉으로 올렸다가 시장이 무너지니까 막 밀렸어요. 자, 근데 잘 보세요. 거래가 없어요. 거래 400만 주라고요? 에이, 이전에 1억 2천만 주가 났는데 이건 거래가 아니죠. 지들끼리 그냥 겁주고 턴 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잘못된 <laughs> 판단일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공부하는 구간이 여기 요 구간이라고 오공주 때도 말씀드렸고, 자, 다행히 위로 안 가고 밑에 있으니까 이제 부담이, 가격적인 부담은 적지 않나요? 네. 근데 이 마이너스 6만 보고 또 겁내는 사람들은 많을 겁니다. 그걸 노리는 거죠, 얘네들이. <laughs> 저는 KMH 하이텍도 낚시할 만한 것, 이걸로 좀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요건 긴가민가한데 이스타코입니다. 네, 제가 좀 목소리에 웃음도 나오죠. 자, 제가 이거 오공주에서 3월 21일 오공주가 처음 시작했죠. 이때부터 줄기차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7배까지, 아니 6배 이상 올랐어요. 7,500원까지, 1,200원짜리가. 저도 물론 이걸 다 먹었다 자랑하는 거 아닙니다. 못 먹었어요. 그냥 중간에 요 반에서 나왔는데, 자, 이렇게 급등을 한 종목들이 지금 실적 장세에서는 빛을 못 봐요. 쭉 빠집니다. 자, 세력 형님들이 작업하는 종목들 있죠. 얘네들이 어디까지 올리나 보고 고점 대비 7,000원이라고 치고요. 이 7,500원은 의미가 없어요. 그냥 7,000원입니다. 반토막 나는 날을 기다립니다. 딱 반토막 났어요. 근데 마침 반토막이 나는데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지들이 뭐라고 얘는 역행을 하면서 하락을 멈추고 끌어올리고 있어요. 급등은 아니에요. 시장 흐름과 역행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관리를 하는 애들이 아직 남아있다는 얘기죠. 영화 작전에 보면 설거지팀이 <laughs> 남아있는 것처럼. 자, 그렇다면 잘 보겠습니다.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올라가고, 자, 주봉에서 요건 가짜. 예, 저희들처럼 차트 보고 들어온 애들, 예, 물리게 하는 가짜 양봉.
또 내린 다음에 여기 양봉 나왔죠? 자, 이번에도 가짜일지 진짜일지 모릅니다만 일단은 지금 모든 일봉이나 이런 것들이 바닥에서 다시 올라오려고 해요. 자, 이 3,700원에서 3,500원 사이가 시험 공부 구간이라고 기간이라고 저는 보고요. 또 여기 4,000원 돌파하고 여기까지 갈지, 이거를 만약에 올라간다면 얘네들은 주봉상 여기 요 부분 있잖아요. 여기 4,200원 여기까지 회복을 하겠죠. 만약 이걸 회복하면 다시 횡보하다가 슈팅을 기다리는 시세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대선 정책주에 싫으나 좋으나 꼈잖아요. 요 이스타코 이런 수상한 종목들 이제 봐두셔야 됩니다. 다시 자, 윤석열 쪽은 아닙니다. 거기는 인맥주 이제 의미가 없어요. 정책하고 연결된 애들 좀 봐두세요. 이스타코 마지막 종목이라고 했는데 생각이 나니까 한번 살펴는 볼게요. 아가방. 아, 이건 아직 멀었네. 예. 자, 이스타코까지 해서 낚시를 해볼까 말까, 어항을 놔볼까 말까, 좀 빠르게 움직일 것 같아서 그물을 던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종목들을 저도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연휴에 시장 하락했다고 위축돼서 마이너스 파란색만 있는 계좌 보면서 한숨 쉬지 마세요. 베란다에서 사모님한테 이거 들키면 어떡하지 걱정하면서 담배 피지 마세요. 또 예? 아저씨 몰래 지금 대출 받아갖고 땡겨갖고 주식 몰래 하다가 예? 지금 전전긍긍 하면서 설거지 하다가 접시 깨지 마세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안 팔았잖아요. 그렇죠? 손실을 구경하고 있는 거지. 네. 지금 손실 확정 안 하셨잖아요. 시장 개판 나고 망하지 않았잖아요. 자, 여러분. 자, 보세요. 그리고 지수를 한번 잘 볼게요. 우리 지수가 <laughs> 자, 우리 지수, 누군가의 따님 이름일 수도 있고 아들 이름일 수도 있지만 이런 하락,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하락 아니잖아요. 자, 지수가 2400에서 1400 거의 반토막이 난 지금 하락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락하고 나서 이거 회복하는데 얼마 걸렸죠? 자, 여기 보세요. 한 달 동안 내린 거 한 3개월, 4개월 걸렸죠. 이렇게 이만큼 내린 거 이만큼 걸렸어요. 이런 마음으로 가면 되고, 또 이런 하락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골이 깊으면 올라오는 것도 바로 그냥 가면서 그냥 쭉쭉 가요. 보세요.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쫄면 여러분들만 손해. 아셨죠? 자, 걱정하지 마시고 공부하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메일 주세요. 제가 앞전 영상에 뭐 답메일 다 일일이는 못 해드렸지만 답메일도 보내드리니까 저 내일까지 쉬잖아요, 우리 다. 네, 그렇죠? 아셨죠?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자막 지나갑니다. 어떤 유료 카페나 회비 받는 오공주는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뭐 실력은 부족하지만 여러분들보다 경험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좀 도움이 되는 서로 수다 떠는 그런 관계처럼 이렇게 메일이든 영상이든 답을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요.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쉬세요, 오공주 친구들.